정말 트로트 열풍이 대한민국을 강타하고 있는데요. 정말로 각양각색의 사연들이 절절히 많습니다. 홍종선 기자님.
네, 보이스트롯 정말 인기인데 트로트 신동, 트로트 공주가 또 탄생을 했어요.
아, 그래요? 네.
방서희 양, 성이 방씨인데 방앗간집 <laughs> 딸이더라고요.
아, 그래요?
노래를 불렀는데 내 나이가 어때서요.
이야.
보통 나이 든 분들이 내 나이가 어때서인데 방서희 양은 열한 살 내 나이가 어때서.
아하.
그런데 보통 노래 잘하는 게 아니에요.
네.
가창력도 좋죠. 꺾기도 잘하죠. 목소리도 청량하죠.
어허.
어, 네. 근데 사실 이 방서희 양이 텔레비전에 이 서울 올라와서 전국구로는 지금 처음이지만 이 고향이 정읍인데, 전북 정읍인데 여기서는 또 인기 가수더라고요.
네. 아, 그래요? 네. 아하.
뭐 이런 전국 노래자랑 이런 데 나가서 상 타는 건 기본이고요.
오호.
거기서 여러 가지 행사, 축제 열리면 단골로 초청되는 음. 그런 가수라고 합니다.
네. 정말 곡을 잘 선택해서 내 나이가 어때서. 자, 방서희 양이 부르는 그 노래 한번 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트롯, 트로트의 왕관, 트롯공주의 왕관을 차지하려고 나왔습니다. 이쁘게 봐주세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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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에 나이가 있나요? 마음은 하나요, 느낌도 하나요. 어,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어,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와, 장윤미 변호사님 끼가 끼가 상당합니다. 그냥 철철 넘칩니다, 지금.
예, 이건 정말 타고났다고밖에 얘기를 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저도 이걸 방송에서 보고 정말 놀랐습니다.
아하.
그런데 더 놀라운 건요. 한 번도 정식으로 노래 교육을 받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대박 사건.
예, 보컬 트레이닝 뭐 이런 거 제 방서희 양이랑 거리가 먼 얘기였습니다.
음. 어.
그런데도 전국에 있는 어떤 노래 대회에서 다 상을 휩쓸어가지고요.
네.
상을 받으면 상금이 따라오잖아요. 그래서 그 상금으로 노래방 마이크를 샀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걸로 노래 연습을 하고 지금 유튜브나 방송에 나온 노래를 다 외워가지고 백 곡 넘는 곡을 지금 암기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laughs> 이야, 네.
지금 보신 것처럼 무대 장악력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보면 이 그 리듬에 몸을 맡겼을 뿐만 아니라요.
그러니까요.
또 본인 말에 따르더라도 자기는 관객 한 명 한 명을 다 이게 눈에 들어오는 상황에서 노래를 부른다고 했는데요.
네. 네.
더 기특한 건 이게 상금이 굉장히 큰 대회이기 때문에 상금을 어떻게 쓸 거냐고 물었더니 이걸
이야. 네.
기부한다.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기부를 하겠다고 한 거예요.
어, 맞아, 맞아.
정말
그랬어.
허허.
기특한 친구 같습니다.
구구절절 감탄밖에 안 나오는데요. 트로트를 한 번도 배워본 적이 없다? 정말로 이 실력은 어디서 나올까요? 그 영상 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신동이 대체 어느 별에서 이제야 온 겁니까? 지구의 김복준 의원님.
아, 이게 아까 뭐 설명 다 하셔서 전북 정읍인데요.
네.
정읍에서 이 방앗간을 하는 부모님 외동딸이래요. 아, 그래서 그, 저, 그, 이거 봤더니 그 떡을 들고 막 쫓아가고 김매는 할머니들한테 하나씩 나눠주더니 그 앞에서 막 공연하더라고요.
아하.
그때 노래 부르는 게 오, 대단하다 그랬는데 여기 딱 나와서 이제 보니까 어, 굉장히 떡보다 더 유명합니다.
세상에. 어. 네.
예. 그리고 뭐 전북 도내에서는 뭐 각종 행사장에 뭐 단골 초청 가수고요.
<laughs>
근데 그 열한 살이 부른 세, 그 세월이 궁금합니다. 저는 <laughs> 세월.
어. 열한 살에 느끼는 노래로 표현한 세월, 정말로 세월아 비켜라.
예. 세월아 비켜라 하는데 그, 그 세월, <laughs> 열한 살 세월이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러니까요. 네, 어떤 느낌일지요.
아, 저는, 저는 폭 빠졌는데요.
네. 네.
웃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아하.
예.
자, 전라북도 정읍 방앗간집 외동딸 방서희 양 대체 어떤 또 정감 있는 행동도 하는지 한번 영상으로 만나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할머니들! 나처럼 동글동글하고 이쁜 떡 갖고 왔어요.
여기서 뚝배하고 이렇게 이거 갖고 왔어?
<laughs> 네.
아이고, 고마워라. 고마워.
드시면서 하세요.
고마워. 고마워. 여기서 노래도 한 잔을 불어?
네. 오. 미아리 눈물고개 엄지엄지척 엄지엄지척 책송하고 다정다감네.
아니 근데 박성배 변호사님, 아이고 제가 너무 감격해서 목이 메이는데 지금 하마터면 방서희 양을 못 볼 뻔했다 이런 얘기인데 이게 대체 무슨 말이에요?
이 방양의 부모가 비교적 늦은 나이에 결혼을 합니다. 이 신혼 초에 경제적 어려움에 아이가 생기지 않아서 큰 위기를 겪기도 했다는데 당시 병원에서는 임신 가능성을 십 퍼센트 미만으로 봤답니다.
어,
그런데 일곱 차례에 걸친 인공수정과 시험관 수술을 거쳐서 기적적으로 방양을 얻게 됐다고 하는데 태아 때도 클래식보다는 트로트를 틀어주면 차분해졌고 태어난 어.
아하. 예. 이야.
이후에 유아 때도 트로트를 틀어주면 그렇게 흥에 겨워했대요.
야,
어,
이 모습을 보고 아이에게 자립심과 자신감을 심어주기 위해서 노래 부르는 걸 허락해 줬다고 합니다.
야, 타고난 트로트 꾼이다 그런 음.
음,
생각도 드는데 부모님 입장에서는 그냥 뭘 안 드셔도 참 배부르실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사실 이 떡 그 방앗간 선친으로부터 물려받았는데, 네, 이 운영상 이렇게 그게 잘 되는 상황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거기다가 또 일곱 번의 이 시술 통해서
어,
음,
어렵게 방서희 양을 또 갖게 됐잖아요.
아하.
경제적으로 더 어려웠을 거예요.
네.
그런데 그렇게 기적적으로 임신을 했는데 이 아내가 어느 고깃집 앞을 지나가다가 어, 나 저거 먹고 싶어 여보 한 거예요. 근데 남편이 주머니에 돈이 없습니다.
음, 아이고야.
우리 냄새만 맡고 가자. 이런 슬픈 사연도 있었다고 해요.
음.
그리고 방서희 양이 태어났고 지금 다 모든 일이 잘 되고 있죠.
음, 네.
음,
이 방서희 양이 지역에서 인기를 끌수록 방앗간 매출도 늘고 있고,
아, 그렇겠죠.
아,
네, 그거에 맞춰서 또 방서희 양 효녀네요. 와서 <laughs> 일도 돕는다고 해요. 근데 요 열한 살 방서희 양 잘 키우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뭘까요?
뭐 다른 거 다 때려치고 내가 뭐 운전해줄게 이거 아니고요. 계속해서 이 가업 방앗간 이어가시는 거예요.
맞아요.
야, 그러네요.
그래서 방서희 양은 노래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부모님이
맞네요.
음, 맞아요.
도와주시면 다 잘 됩니다.
음,
정말로 중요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음.